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뇌와 산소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와 산소를 하면은 독일의 의학 박사이며 생화학자인 오토 하인리히 바르부르크 씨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은 공기 중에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소는 생물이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산소는 인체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며 모든 세포들이 기능을 수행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데 없어서는 안 될 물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산소가 부족할 때는 몸이 어떻게, 다시 말하면 세포들이 어떤 영향을 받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인체의 어느 세포라도 산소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부족하게 되면은 사멸하거나 암세포로 변한다는 사실이 구십 년 전에 밝혀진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세포가 산소가 부족하면은 그 세포는 암세포로 변한다는 말입니다. 즉 산소 결핍이 암 발생률을 높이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밝혀낸 사람이 바로 천구백삼십일 년, 천구백삼십일 년 구십 년 전이죠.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독일의 생화학자인 오토 하인리히 바르부르크 씨입니다. 오토 바르부르크 씨는 천팔백팔십삼 년 시월 독일 프라이부르크에서 베를린 대학 물리학 교수였던 아버지 에밀 바르부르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물리학과 광화학을 배워 부자가 함께 광합성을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오토 바르부르크는 천구백이 년 노벨 화학상을 수상한 에밀 피셔 밑에서 화학을 공부해 천구백육 년 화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으며 천구백십일 년에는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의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토 바르부르크 이분은 생화학 박사이면서 의학 박사를 취득하신 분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천구백십삼 년 카이저 빌헬름 생화학 연구소, 다시 말하면은 막스 프랑크 생물학 연구소에 들어가면서부터 세포 내의 호흡에 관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토 바르부르크 씨의 또 하나의 중요한 업적은 모든 세포는 산소가 부족하면은 그 세포는 암으로 어, 변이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바르부르크 효과는 원래 식물 생리학에서 산소의 농도가 높을 때 식물의 광합성이 중단된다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산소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자연의 섭리로 산소 농도가 높을 때는 그 산소 흡수를 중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산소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머리에도 산소 공급이 사 분에서 팔 분 정도로 어, 산소가 공급되지 아니하면은 사람이 뇌사 상태가 어, 된다는 것은 지금 현재로 확실히 밝혀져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사 분에서 오 분 산소 공급이 안 되면은 뇌사 상태로 사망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은. 정상세포는 주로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경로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듭니다. 즉 산소 의존적인 세포호흡에 의해서 에너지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세포는 산소를 공급받음으로 해서 에너지를 얻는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라는 것은 간이나 근육세포와 같이 활동이 활발한 세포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세포 소기관이라고도 합니다. 산소를 이용하여 영양소를 분해함으로써 에이티피, 즉 생물체 내의 에너지 대사를 관여하는 물질이 바로 에이티피입니다. 다시 말하면 산소를 이용하여 영양소를 분해함으로써 에이티피 세포 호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이티피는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물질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암세포는 글루코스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글루코스라는 것은 포도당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암세포는 포도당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이는 해당 과정과 그에 동반되는 발효작용에 의해 에너지를 습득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간단하게 말하면은 암세포는 포도당, 단 것, 설탕 성분을 에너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 것은 상당히 안 좋은 것이죠, 몸에. 따라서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해당 과정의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런데 암세포는 상당히 미친 듯이 성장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므로 암세포가 왜 에너지를 더 적게 생산하는 경로를 사용하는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산소가 부족한 세포가 암세포로 변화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산소가 충분한 세포는 암세포로 안 변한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한부 암 환자들이 산속에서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산소라는 결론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저 도시에서는 산소 용존 측정기를 측량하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산소 용존 측정기인데 보통 우리 그 도시에서 보면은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안 나옵니다. 그 산 같으면 사분응성 이상이 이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나옵니다. 용도 측정기를 갖다 대면은. 그런데 보통 보면 이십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오죠, 도시에서는.
도시에서 이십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그럼 이십일 퍼센트하고 이십 점 구 퍼센트하고 영 점 일 퍼센트 차이 아니냐, 그게 뭐 대단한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영 점 이 퍼센트의 차이가 피피엠으로 따지면 오천 피피엠입니다. 상당한 차이죠. 오천 피피엠 차이 나는 것이 영 점 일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퍼센트와 이십 점 구 퍼센트는 엄청난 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하 전철을 타는 곳에 산소 용존량을 측정하면은 십구 점 오에서 이십 정도 나옵니다. 그럼 상당히 부족한 거죠. 벌써 만 피피엠에서 이만 피피엠 정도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가 오천 피피엠 차이 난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산소라는 것은 일 퍼센트가 상당히 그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르부르크 효과는 구십 년 전에 오토 바르부르크 씨가 아, 세포가 산소가 부족하면은 그 세포는 암세포로 변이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이것이 우리나라에서는 의사들은 별 그런 이야기를 안 하죠. 산소로 들어가서 열심히 산속에는 맑은 공기 사분응성 이상에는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 용존량이 있기 때문에 암세포는 그, 그러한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에서는 그 힘을 잃고 사멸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산에 가면 또 움직이지 않습니까? 안 움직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경사길을 오르고 내리고 하면은 산소를 그만큼 흡입하기 때문에 이십일 퍼센트에 달하게 되면은 그 암세포가 사라지기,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토 바르부르크 씨는 평생 미혼으로 살았습니다. 미혼으로 살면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미혼으로 살면서 연구를 한 과학자이기 때문에 이분이 어떻게 연구를 했는지 우리가 가히 짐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오토 바르부르크 씨는 암세포의 신진대사와 세포의 호흡작용에 관해서 연구를 한 것이죠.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암은 유전자 손상 때문이 아니라 정상세포의 산소 부족 때문에 발생한다고 확실히 공언하고 있습니다. 몸속의 세포의 산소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부족하면은 그 세포는 사멸하거나 암세포로 변화한다는 것은 오토 바르부르크가 수많은 연구 끝에 증명한 실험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세, 인간의 몸속의 세포가 산소가 부족하면은 그 세포는 암으로 변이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활, 산소가 어떤 산소 용존량이 어떠한 곳에서 내가 일을 수십 년 동안 했는지를 뒤돌아봐야 된다는 그런 뜻, 의미가 되죠. 산소 용존량이 부족한 곳에서 내가 얼마나 생활했는지를 뒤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필수 지방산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세포막을 구성하는 세포막 구성 성분으로 세포의 산소를 전달하는 산소의 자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산소를 끌어들이는 자성 역할을 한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등의 필수 지방산이 가공 과정에서 열처리되어 생산된다면 산소를 전달하는 필수 지방산 고유의 기능이 훼손되고 몸에 해로운 독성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오토 바르부르크는 트랜스 지방, 다시 말하면 튀김이 있죠. 튀김, 튀긴 거, 이런 변성된 지방과 가열 처리된 지방이 세포막을 구성함으로써 산소 전달자로서 역할을 하지 못해 암의 중요한 유발 요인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암의 일 차적 요인입니다. 일 차적 요인이 직접적으로 트랜스 지방과 어떤 가열 처리된 지방이 세포막 구성을 파괴시킨다 이 말이죠. 산소 전달을 제대로 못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밖에 산소 전달을 방해하는 요소도 수없이 많습니다. 살충제, 방부제, 화학물질, 방사선, 독성물질, 스테로이드, 담배연기, 식품 첨가제, 바이러스, 유전자, 돌연변이 등 많은 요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살충제나 방부제 이런 것들은 암세포를 만들어내는데 이 차적인 요인입니다. 오늘날 오토 바르부르크가 밝힌 암의 일 차 원인은 무조건 산소 부족입니다. 세포의 산소 부족. 일 차적인 원인은 산소 부족이고 이 차적인 원인은 음식으로 산소가 부족한 음식, 산소를 세포에 공급해 주는 것을 방해하는 음식에 의해서 암세포가 발생한다는 것을 이분은 확실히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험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미혼의 어떤 학자로서. 그는 암 연구에 거의 육십 년을 바쳤습니다. 그의 이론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가 산소가 부족했을 때 발생한다. 아주 간단하고 명료한 겁니다. 그러면은 암세포를 없애려면 어떻게? 그 결론은 뻔한 것 아닙니까? 암세포에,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산소를 공급하는 방법은 뭐냐? 산소가 많은 곳에 가서 사는 수밖에 더 있습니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의사분들은 이런 것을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하면은 큰일 난다 아닙니까? 하면은 큰일 나죠. 암은 저산소 환경과 그런 환경, 비슷한 환경에서 잘 성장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간단하게 그냥 듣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인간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암에 걸릴 확률이 상당히 많은 것입니다. 왜? 면역력이 떨어지고 엔케이세포의 활성화가 뒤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나쁜 곳에 오랫동안 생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아시고 미리미리 공기가 좋은 사분흥성 이상의 산에 가서 하루는 이틀 있다 온다든지, 매일 가면 더 좋겠지만은 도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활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산속에서 생활하고 내려오는 사람과 그냥 도시 속에서 생활하는 사람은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육십 대가 넘으면은 반드시 건강에 이상 증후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사람 몸에 삼천 개의 암세포가 있다가 사라진다 하는데, 만약에 거기에서 산소가 부족한 세포가 자꾸 양이 많아진다면은 그 세포는 암세포로 변화된다는 것을 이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근래에 밝혀진 의학으로서는 암세포는 당분을 많이 사용한다. 포도당. 암세포는 해당 과정을 통해 에너지를 생산하고 최종 생산물로 유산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암세포 주변은 산성을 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사람 몸이 산성이 될수록 세포의 산소가 부족하는 것이죠. 그럼 산성인 세포를 알칼리성으로 변화되게 한다면은 역시 암세포는 거기서 살아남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들을 오래전에 오토 바르부르크 박사가 연구를 통해 밝힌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오토 바르부르크에 대해서 한번 사전을 찾아보시든지, 이분이 벌써 구십 년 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으면서 밝힌 사실들을 환자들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들도 미래를 생각해서 반드시 기억하셔서 건강한 삶을 오랫동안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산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아시겠죠? 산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산소를 또 너무 많이 마셔도 안 되죠. 활성화산소. 활성화산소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시간이 있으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활성화산소도 사람 몸 안에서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활성화산소는 역시 또 세포를 공격하죠. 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활성화산소 자체도 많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당한 수치는 사람 몸에 이익이 되지만 많을 때는 정상적인 세포를 공격하는 것이 바로 활성화산소입니다. 산소 용존량이 이십일 퍼센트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산소 용존량을 측정하는 기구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혈액 속의 산소 용존량을 측정하는 기구도 있습니다. 요겁니다. 이것이 혈액 속의 산소량을 측정하고 혈압을 측정하는 것인데, 이걸 꼽으면은 눌리면 불이 오죠. 저는 이걸 하면은 산소, 혈중 산소 용존량이 구십팔 정도 나옵니다. 근데 구십구, 백까지 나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보통 구십오, 구십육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일, 이, 일, 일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저도 얼마 전에는 구십칠이 나왔습니다만은 요즘 조금 노력을 하니까 구십팔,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구십구, 백까지 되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어린 애들을 혈중산소 용존량을 측정해 보면은 구십구, 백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혈액 속의 산소든 세포 속의 산소든 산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공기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